써마드 PLX 발 마사지기와 호보백의 환상적인 조합을 소개합니다. 시원한 다리 마사지로 힐링하는 방법을 경험하세요. 꿀조합으로 더욱 만족스러운 일상을 만들어보세요. 5위입니다. 시원하게 뭉친 다리, 발의 피로를 풀어줄 강력한 발 마사지기가 놀라운 할인율로 허벅지부터 종아리, 발바닥까지 시원하게 마사지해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. 4위입니다. 다리 피로, 이제 안녕. 29% 할인된 발톡스 EMS 발마사지기로 시원함을 경험하세요. 51,900원의 건강한 발을 만들 기회, 지금 바로 잡으세요. 3위입니다. 써마드 PLX 발 마사지기. 지금 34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뭉친 발의 피로를 시원하게 풀어주는 써마드 PLX로 편안함을 경험하세요. 149,000원에 건강한 발을 만들어보세요. 2위입니다. 놀라운 혜택, LOMESO EMS 발 마사지기를 파격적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무선 충전식으로 편리하고 겔패드와 함께 시원한 발 관리를 경험하세요. 63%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한 발을 만들어보세요. 1위입니다. 써마드 PLX 발 마사지기 2개, 놀라운 45% 할인 혜택. 45만 6천원에서 24만 8천원으로 가격이 확 낮아졌어요. 시원하고 건강한 발을 위한 최고의 선택.